안녕하십니까. 저는 평범한 가족의 오십 대 가장입니다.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도 있고 저의 인상이 답답하고 막막하여서 여기에라도 글을 조금 끄적여 볼까 합니다. 사실 저는 건설회사에 다니는 직원이었습니다. 열심히 회사에 다녔고 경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밑에 들어오는 후배들에게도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매주마다 후배들의 말에 귀담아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한 결과 후배들에게는 배려심 깊은 사람이라고 불리고 선배들에게는 싹싹하고 사회성이 좋은 친구라고 불렸었습니다. 또한 저는 스무 살 중반에 지금의 와이프를 만났고 첫째 아들과 둘째는 딸, 셋째는 아들을 낳았고 남들처럼 평범한 일상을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이엠에프 때문에 제가 다니던 건설회사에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그때는 다들 어려운 상황이니까 그럴 수 있지 않냐고 생각하시겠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제가 평생 동안 일을 해도 갚지 못할 만큼의 빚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전에는 분명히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를 겪은 후 아내와 자주 싸우기 시작하였죠. 아내와 저는 도저히 이 빚을 감당하기 힘들었지만 아이들만 바라보면서 이 빚을 꼭 갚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는 육아만 하던 아내가 아이들이 조금 크고 나니 자신도 돈을 벌겠다며 큰 대형 건물에 청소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혼할 때 손에 물 한 방울 묻지 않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결혼을 했지만 결국 저 때문에 이렇게 아내까지 고생하는 일이 생기니 마음이 찢어질 것만큼 아팠습니다. 가끔가다 아이들은 제대로 밥을 못 챙겨 먹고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오진 못했지만 아이들 셋 모두 불량한 학생으로 자라지 않고 학교에서 성적 우수상을 받으며 잘 커졌습니다. 그렇게 애들이 초등학교, 중학교를 졸업하면서 문제는 첫째 아들이 고등학생이 됐을 때 일이 발생하고 맙니다. 갑자기 아내가 일을 하는데 다리가 저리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일용직으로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노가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갑자기 그런 식으로 전화가 오길래 저는 그냥 조금만 앉아서 다리 주물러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며칠 간격으로 계속 저에게 전화가 와서 투정을 부리길래 화가 난 저는 아니, 그래서 병원을 가던가 일을 그만두던가 어떻게 해? 내가 의사야? 너 아픈데 뭐 나보고 어쩌라는 건데? 라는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사실 욱하는 감정으로 그렇게 말을 한 것이지 절대 제가 아내를 싫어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집에서도 서먹한 사이로 지내고 더 이상 저에게 아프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욱한 지 한 달 정도 되었을 때 갑자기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아내인 줄 알고 이번에는 화를 안 내야지 생각을 하고 휴대폰을 보았지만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전화를 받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뭐뭐씨 보호자 되시나요? 라고 갑자기 물어보았습니다. 여기서 뭔가 안 좋은 일이라는 것을 직감하였습니다. 네, 제 아내인데요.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요? 라는 질문을 하였고, 여기 삼거리에 있는 땡땡 병원인데 뭐뭐씨 지금 급히 수술 들어가셔야 되니까 얼른 좀 와주세요. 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저는 하고 있던 일을 바로 던지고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향하는 도중에 대체 내가 그때 왜 그렇게 화를 냈을까? 아내 손이라도 잡고 같이 병원이라도 가볼 걸 하는 후회를 했습니다. 도착을 했을 때는 이미 아이들 셋이 저보다 일찍 도착을 해서 수술실 앞에 있더군요. 뭐야, 너네는 어떻게 알고 여기 온 거야? 라는 질문을 하자 아이들 셋은 모두 제가 예상하지도 못한 답변을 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아프다고, 몸이 이상하다고 아빠한테 몇 번이나 얘기했잖아. 근데 왜 아빠는 병원 한번 데리고 갈 생각조차 안 했어? 아빠가 엄마한테 그만 좀 투정 부리라고 얘기하니까 우리한테 전화했어. 엄마 잘못되면 아빠 탓이야. 두고 봐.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순간 아이들이 저에게 버릇없이 행동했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고 오히려 제가 꼭 들었어야 했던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머리가 백지처럼 아무런 생각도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몇 시간 정도 기다린 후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 제 아내가 수술은 왜 한 거예요? 수술은 잘 되었나요? 너무 궁금한 것이 많았던 저는 의사 선생님이 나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폭풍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의사 선생님께서는 평소에 왼쪽 다리가 저리다고 말씀을 안 하셨던가요? 계단에서 다리를 잘못 헛디드셔서 구르시는 바람에 머리 쪽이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피를 흘리고 계셨는데 누군가가 신고를 하셔서 구급차 타고 저희 병원으로 오신 거고요. 아, 그리고 수술은 아주 잘 되었는데 왼쪽 다리는 나중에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지만 아마도 못 쓸지도 모르겠습니다. 라는 말을 남기시고 하셨습니다.
저는 수술 후 나온 아내의 곁에서 매일 병간호를 해주었고 아이들에게는 공부를 하는 게 엄마를 도와주는 것이라며 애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사실 평소에 아내는 아이들에게 아픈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정말 싫어하던 사람이었어서 애들을 일부러 돌려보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며칠이 흘렀고 아내가 수술 후 깨어나게 되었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친 아내가 저의 눈을 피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보, 그렇게 아프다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무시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정말 미안해. 용서해주라. 그리고 머리 수술은 아주 잘 되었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셨어. 근데 여보, 다리는 좀 어때? 괜찮아? 아, 그리고 애들은 내가 다 돌려보냈어. 여보, 애들한테 약한 모습 보여주는 거 싫어하잖아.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 많았는지 머리는 다행히 크게 다친 것 같진 않은데 다리는 내가 방금 일어나서 걸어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 그리고 애들 돌려보내준 건 아주 잘했어. 라며 대답을 했습니다. 아내에게 저에게 말을 해주며 자기 성격이 나오니까 아, 이 사람이 정말 아프지 않아 보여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지만 한편으로는 다리가 불편할 텐데 괜찮으려나 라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아내를 부축하며 일어나서 한 발 한 발씩 내딛었을 때 아내가 왼쪽 다리를 절뚝거렸습니다. 결국 의사 선생님께 이 사실을 알렸고 검사를 한 결과 다리가 서서히 마비가 되는 희귀한 질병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치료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 아내와 저는 망연자실을 했습니다. 그렇게 퇴원을 하고 저는 아내에게 집에서 제발 좀 쉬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다리가 조금 불편한 것 빼고는 다 정상이지 않냐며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내었고 아내의 고집은 정말 꺾을 수 없어서 결국 아내가 하던 일을 계속 하겠다길래 알겠다고 그랬습니다. 빚을 저 혼자서 갚고 아이들 셋 키우기에는 저 혼자서 너무 힘에 겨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아내에게 전화가 또 걸려왔습니다. 나 원래는 왼쪽 다리에 종아리만 감각이 이상했는데 점점 허벅지도 감각이 이상해져. 나 무서워. 나 죽는 거야? 라는 말을 하던 아내에게 또 잘못을 하고 싶지 않았던 저는 아내를 데리고 다른 병원으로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 병원 의사가 조금만 더 일찍 오셨으면 다리 수술해서 불편하실 일 전혀 없으셨을 텐데 다리가 이렇게 되도록 한 번도 병원을 가신 적이 없으신 거예요.
아내와 저는 이 말을 듣고서는 정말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되물었습니다. 네? 진짜로 수술했으면 고칠 수 있었던 거예요? 라는 질문에 의사 선생님은 당연하죠. 수술하면 확실히 다리 괜찮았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수술했던 그 병원이, 아니, 그 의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었죠. 정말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자신의 행동과 말 하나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망가지게 만들었으니까요. 과연 자신의 가족이었어도 이런 식으로 진료를 했을까요? 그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병원비를 폭탄으로 맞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아내의 다리를 제때에 수술받지 못한 것도 너무 화가 나는데 돈까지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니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망연자실하고 슬퍼하며 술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아닌 버텨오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첫째 아들이 저에게 직사각형의 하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딱 봐도 학교에서 돈 내라는 안내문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그 봉투를 잡자마자 안내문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용물을 보니 현금이었습니다. 자그마치 백만 원의 현금이 들어있었습니다. 너 이 돈 대체 어디서 났어? 누구한테 빌린 거야? 훔쳤어? 그랬더니 아들은 지금까지 제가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억울한 표정을 지으며 아니, 뭔 소리야. 내가 두 달 동안 공부하랴 알바하랴 얼마나 힘들었는데 내 아들이 알바를 했다니 결국 공부를 하길 원했던 아들이 힘들게 돈을 벌어서 저에게 돈을 주니 저는 정말 무능력한 아빠가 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만 보면 나의 빚을 아이들에게까지 물려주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이를 악물고 나만 이렇게 불행한 것이 아니니까 너무 망연자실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쭉 버텨왔습니다. 그렇게 밥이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도 몰랐고 물론 아이들을 위해서 밥을 포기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밥을 먹는 것만 봐도 아주 배불렀기 때문이죠. 아니, 그냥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짓도 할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정신없이 한 사 년 정도 지났습니다. 빚은 드디어 삼분의 일 정도로 줄었고 애들 중 막내만 이제 졸업을 앞둔 상태였어요. 첫째와 둘째에게 대학교를 가야지 사람 대접받을 수 있다 라고 제가 아이들을 타일렀지만 대학교 안 가고도 잘 사는 사람들 많아. 그리고 난 더 이상 공부하기 싫어. 내가 꼭 성공하는 것을 보여줄게 라는 말을 저와 아내에게 하더군요.
그거를 보면서 정말 아이들만큼은 잘 키워온 기분이 들었고 가난하지만 이것은 돈 주고도 못 사는 따뜻한 가족의 정이 아닐까 싶네요. 어느덧 아이들은 다 사회로 나가게 되었고 다들 독립을 했습니다. 그렇게 아내와 저는 단 둘이서 일을 하면서 살아왔고 아내는 맨 처음에 수술의 시기를 놓쳤다는 소식에 굉장히 슬퍼하고 우울하게 지냈지만 우울해져 봤자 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며 마음을 다시 가다듬고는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기업의 콜센터 일이었는데 아내는 서비스직이 나에게 잘 맞는다며 열심히 일을 하였고 그 회사에서 인정을 받아서 행복해하는 듯 했습니다. 저도 아내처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서 계속 건설 현장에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첫째는 중소기업의 회사원, 둘째는 시청에서 일하는 공무원에 합격을 했고 셋째는 병원에서 일하는 의료인이 되었습니다. 첫째와 둘째 덕분에 빚을 갚는 데 도움이 되었고 셋째 덕분에 아내가 정기적으로 싼 가격에 병원에서 계속 진료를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주어졌습니다. 아내의 질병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힘들게만 지내고 우울하게 지낼 줄 알았는데 아이들과 아내라는 삶의 이유로 인해 긍정적이게 잘 버텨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잘 버텨오고 일을 열심히 하고 있던 어느 날 갑자기 아내가 저에게 이혼을 해달라는 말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나랑 잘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대체 왜 이혼을 해달라는 건데? 라고 물어보자 아내는 옛날부터 너랑 이혼하고 싶었는데 애들 클 때까지만을 기다린 거야. 근데 애들도 이제 다 독립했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끝내자. 라는 말을 듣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잘 버텨서 만들어온 내 가족인데 이것을 갑자기 파토내려고 그러다니 아내에게 이유를 물었지만 도저히 납득이 가지도 않았고 이해를 하고 싶지도 않았던 저는 아내가 이혼해달라는 말을 무시를 했습니다. 몇 날 며칠을 계속 저에게 이혼 좀 해달라고 화도 내고 진지하게도 이야기를 하던 아내가 남자가 생긴 것인가 의심이 들었고 지금까지 해준 것도 없는 제가 그냥 아내를 위해서 이혼을 해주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알겠어. 이혼해줄게. 근데 이것만 약속해줘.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만나서 애들이랑 같이 밥 먹자. 라는 말에 와이프도 알겠다는 말을 하였고 아이들에게는 제가 일 때문에 잠깐 어디 내려가야 된다는 말을 남기고 집을 옮겼습니다.
그렇게 애들과 같이 만나기로 한 한 달이 되었을 때 아내가 연락을 받지 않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연락을 했습니다. 엄마 지금 연락이 안 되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연락한 것이 언제니? 라는 질문에 아이들은 모두 한 삼 주 아니면 이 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왜? 엄마 뭔 일 있어? 라는 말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곧장 아내와 같이 살았던 그 옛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제가 나가고 나서 비밀번호를 바꿔서 그런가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 폰으로 다시 한번 전화를 걸었더니 분명히 휴대폰이 집안에서 울렸습니다. 혹시나 휴대폰을 두고 어디 잠깐 나갔다 왔나 싶어 바로 앞에 사는 아주머니께 물어봤습니다. 집사람 혹시 나가는 거 보셨어요? 라는 질문에 아주머니께서는 음, 나가는 소리도 아예 못 들었는데 아까 두 시간 전쯤인가? 갑자기 퍽 하는 소리는 들었는데 그 뒤로 아무런 소리가 안 나길래 그냥 제가 잘못 들었나 했죠. 왜요? 뭔 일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아, 아니에요. 아무런 일도 없어요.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주머니의 말대로라면 퍽소리가 갑자기 왜 난 것인지 정말 궁금했고 아내가 나갔더라면 들어올 것이니까 계단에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다음에 같이 밥을 먹자고 이야기를 했고 아내에게 뭔 일이 생긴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여기 땡땡 빌라입니다. 얼른 좀 와주세요. 라는 전화에 경찰관 두 분이 오셨고 아내가 이 집에 사는데 휴대폰 벨소리는 분명히 들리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경찰관 두 분께는 상황 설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결국 문을 강제로 따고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아내는 안방에서 이불을 덮은 채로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관 두 분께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를 했나 봐요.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경찰관 한 분께서 아내에게 가까이 다가가 맥박을 짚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네, 예상하셨다시피 아내는 자고 있던 것이 아니라 죽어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편안하게 말입니다. 결국 아내와 저와 아이들 셋이서 화목하게 같이 살던 그 집은 한순간에 누군가가 죽은 현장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과학수사대가 도착을 하였고 집을 뒤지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누군가에게 살인을 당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대체 누가 내가 사랑하는 아내에게 이런 짓을 한 것인가 생각을 하고 있던 그때 아내의 옆쪽에 있는 서랍 위에 아내가 적은 걸로 보이는 종이가 한 장 발견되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그 편지 내용은 정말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몇 달이 지난 지금도 저에겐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여보, 일단 당신이랑 애들이랑 같이 밥 먹기로 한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그리고 당신한테 이혼해달라고 그런 것도 미안해. 그냥 내가 다 미안해. 완전 시골에서 태어나서 가진 것도 없고 성격도 별로인 내가 당신한테 시집을 가는 게 아니었나 봐. 이제 와서 후회가 좀 드네. 웬만하면 아이들에게는 비밀로 해줘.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애들이 나를 찾는다면 내가 잠깐 여행을 갔다고 말을 해주고, 더 시간이 지나서 또 나의 생사에 대해 물어본다면 그때는 여행 갔다가 실종되었다고 아이들에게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 가난한 아빠랑 엄마 밑에서 태어나서 먹고 싶은 것들, 갖고 싶은 것들, 하고 싶은 것들 다 못하고 살다가 이제 드디어 독립하고 자리 잡아서 바쁘게 살아가는 아이들에게 나의 죽음과 아픔을 알려서 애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그래. 나의 마지막 부탁이야. 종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아내는 저랑 이혼하기 전부터 위암 삼 기 판정을 받았고 저에게까지 아픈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실 아내는 옛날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질병에 걸리셔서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는 것을 봤던 사람입니다. 형제도 아무도 없고 외동으로 혼자 자랐던 저의 와이프는 충격적인 부모님의 죽음을 가까이서 보고서는 오랫동안 힘들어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인지 아내는 아픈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것일까요? 내가 느꼈던 슬픔에 대해서 나의 자식들은 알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고, 차라리 그 죽음을 몰랐으면 오히려 마음이 편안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쪽지를 남기고 눈을 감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을 때 꼭 잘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커서 이렇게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항상 어떤 일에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을 놓치면 평생 한이 되어 후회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족의 말에 관심을 가지고 조금만 더 가까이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아직도 후회가 되네요. 제가 한때 사랑한 와이프랑 마지막까지 함께 있어주지 못한 것이 저에겐 아직도 후회가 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항상 좋은 일만 생기시길 바랄게요. 힘내세요.